소름 돋는다고. 무섭다니까, 지수야. 어우, 씨.
<laughs> 네.
여기 제 작은 방에 들어가 있어요. 예.
아.
아, 씨발 새끼야! 또라이 같은 새끼가. 자, 여러분들 12시 지났습니다. 여러분들 왼쪽 위에, 오른쪽 위에 저기 따봉 버튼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. 추천과 즐겨찾기 콕콕 눌러주시고요. 지금 12시 지났습니다. 여러분들 초기화 됐으니까 자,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, 그리고 팬클럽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별풍선 하나 쏘셔가지고 팬클럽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찌질이 같은 새끼들아, 돈도 없냐, 씨발 100원도 없냐, 이게 거지 새끼들아. 자, 여러분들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후원이 왔습니다. 뭐야 이거? 그 막 커뮤니티 사이트에 뭐 이렇게 잔인한 영상도 올라오는 거 되게 잘 봐요. 그런 걸 많이 찾아보고 그랬기 때문에 또 그런 거 좋아했어요. 좀, 네, 좀 사이코패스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거 좀 찾아보는 사람도 있을 거야. 나는 그런 영상들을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더욱 나는 사후세계를 안 믿어. 그런 그 막 전쟁 영상 같은 거 있어. 그 라이브리크 막 그런 거 보면은 막 라이브리크가 뭐냐면 이제 막 잔인한 영상들이 있어요. 실제로 막 누가 막 칼로 모가지 썰고 막 권총으로 누구 쏘는 영상 그런 거 어딘가에서 그 퍼져 있는 그런 무서운 영상들이 있어. 그런 걸 난 봤어. 응? 막 전기. 저 공포 영화도 잘 봐요. 저 생각보다. 예, 공포 영화 좋아하고 잘 봐요. 안 무서워요, 잘. 그 우리 같은 뭐 저기 공중파 보면은 무한도전이나 뭐 여러 가지 예능 같은 거 보면은 막 공포스러운 거 되게 무서워하잖아. 오! 막 이러면서 막 이게 괜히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지랄 떨면서 막 걸어가잖아. 막 그 어두운 길, 예? 그 납량 특집 같은 거 하면은 그 다 연기예요. 한 반은 연기하고 있는 거야, 그. 그 중에 반은 연기하는 사람들이야. 나도 뭐 솔직히 무서운 연기 할 수 있어. 나도 무서운 연기 할 수 있어. 아까 전에 그거 틀어놓고 그냥 무서운 연기 하면 돼.
다시 틀어지나 이게? 아! 뭐야 이거! 아 뭐야! 야야야, 나 이런 거 못 봐, 못 봐, 못 봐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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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, 꺼, 꺼. 이거 어떻게 꺼요? 아 씨발 새끼야, 이런 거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 이런 거 씨발 새끼야. 아 존나 소름 돋네 이 병신 같은 새끼. 이거 뭐야? 어떻게 꺼요 이거? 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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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꺼, 소리 꺼. 아 씨발 개새끼야, 하지 말라고 씨발놈아 이런 거.
별풍 10개로 팬클럽 가입 병진아.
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. 그때 저기 승냥이 이 영상 보고 아 왜 이러세요, 무서워요. 에? 연기예요 이 씨발 새끼. 그 새끼 평소에 우리랑 그 저기 무서운 거 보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뭐야, 아, 오바의 병신 뭐 이러면서 그냥 개 씨발놈이에요. 아 연기예요 그거. 드라마가 아니라 연기 맞잖아 이 개새끼야. 오바 떠는 거 너 누가 봐도 연기야 이 개새끼야. 뭘 지어내 이 씨발년아. 너 이런 거 안 무서워하는 거 아는데 이 개새끼야. 너 이런 거 안 무서워하잖아. 어? 승냥이 영상 다시 봐야겠다. 이 새끼 이거 인트로도 씨발 지랑 존나 잘 어울려 이 병신 새끼.
짜리 뭐 하나 들고 아쿠아리움을 가는 게 낫지 씨발년아.
어우 지랄.
뭔 병신 새끼 아쿠아리움 카페를 차린대.
아, 하지마, 하지마, 무서워. 아, 뭐야 이거. 아, 하지마. 이거 아, 야, 이거 어떻게 꺼? 하지마. 아씨. 아, 저거 뭐야? 어떻게 꺼 저거?
개새끼야 연기네 이 씨발 새끼야. 업자들끼리 다 아는 거를 갖다가 이 개새끼가 구라를까? 업자끼리 씨발 새끼야 속일라 그러지 마. 업자는 알아봐 임마. 아? 같은 동업계 그 사람들끼리 그 저기 우리들끼리 또 구라까고 그러시면 안 돼요. 예. 새끼가 말이에요. 알고 있는데 말이에요. 예? 업자들끼리도 구라를 까고 그러세요. 연기잖아요 이 개새끼야 이 씨발 새끼야 이 담배 연기 같은 새끼야. 연기가 이 새끼가 연기가 누가 봐도 연기인데 이 병신 같은 새끼가. 재밌을지는 모르겠지만 자 일단 뭐 영상이 하나 왔는데 뭐야 이거. 멈춘 건 아닌 것 같은데 옆에 뭐 껌뻑껌뻑거리는데. 아 이거 보나마나 씨발. 아! 이게 더 무서워 이 씨발 새끼야. 그만해 지수야. 소름 돋는다고. 무섭다니까 지수야. 어우 씨. 아 소름 돋네 이 씨발 새끼. 깜짝 놀랐네 개새끼가 그냥. 어우.
여러분들. 아! 뭐야! 이거 무슨 소리야! 이거 무슨 소리야, 이 개새끼야! 이거 무슨 소리예요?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아! 아! 그만해라 이제, 이 씹새끼야. 미친 새끼인가 저거. 저 한두 번 했으면 이제 그만해 이제. 응? 준비 많이 하셨네. 자, 일단은 저기 어떤 분께서 지금 뭐 영상 기부가 하나 들어왔는데. 아, 이거 어떻게 꺼요? 야, 이런 거 하지마! 아, 뭐야. 아, 이거 어떻게 끄는 거예요, 여러분들? 아, 씨발, 무서워요. 아! 아! 무서워, 무서워! 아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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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아! 씨발 새끼들이 하지 말라니까.